음식점 와서 이렇게 긴장해보기 처음. 오리 피가 있어?
어, 아, 오징어래.
개구리 다리가 있는데?
길...
끝! 이게 끝이라고요? 여기? 드디어 하이디라오에 왔습니다. 오자마자 신문물 <laughs> 같은 느낌이고요. 미지의 세계. 전 진짜 생전 모든 게 처음이거든요. 마흔삼 세의 인생에 하이디라오라니. 좀 약간 두려움과 기대 반인데, 훠궈나 이제 마라를 좋아하시는 우리 숙능이 여러분들이라면 매우 답답하실 수 있어요. 근데 진짜 완전 초보라서 저는 훠궈도 한 번도 안 먹어보고 마라도 한 번도 안 먹어봐서 이런 종류의 식당 자체가 처음이라 좀 답답하신 분들을 위해서는 한 이 배속 정도를 부탁드릴게요. 아, 이렇게 열심히 읽게 될 일이야?
오래 걸려요.
어.
아, 네 개까지 넣을 수 있는 거야?
네.
어.
그럼 토마토가 맛있다고 하지 않았어? 추가. 근데 이거 하나만 넣으면 돼요? 몇 개 넣어야 돼요?
두 개 넣을 수도 있고, 세 개 넣을 수도 있고, 네 개 넣을 수도 있고.
그게 무슨 차이예요?
더 다양한 맛을 즐기냐, 아니냐.
정하는 청유 마라 훠궈?
마라를 넣어야지. 어.
참게나 아니면 버섯 좋아하면 버섯탕도 맛있어요.
아, 그럼 나 버섯 먹을래. 진짜 어렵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근데 흰색 소스 없으니까 그냥 하나 넣을까요?
그거 아니면 어.
이거 셋 중에 원하시는 거.
어차피 이건 이거 쓰면 되잖아.
오리 피가 있어?
있어. 아, 오징어래.
개구리 다리가 있는데?
개구리 있다.
나한테 말 안 했잖아. 오리 참.
혹시 말하면은 안 올까 봐요.
새우 환자는 많이 먹어. 지금 아침 열 시 반에 <laughs>
이렇게 이대로 주세요.
돼지고기 튀김이 디저트예요?
새우 완자 우삼겹.
우삼겹 우선 세 개 먹자. 삼겹. 이거 그거 아니야?
우리 톡톡 가서 소스, 소스 만들러 가볼까?
어?
소스 만들어 가.
소스 만들러 가볼까?
왜 만들어요?
그 그때 말했던 그 막 연예인들 이름 붙여서 소스 만들었다 했잖아요.
아, 찍어 먹는 거야?
네. 저희 그때 건강 소스 만들기로 했잖아요.
어, 오늘은
음, 아, 이거 셀프야?
네, 셀프.
원래? 아, 그래?
그냥 우선 필대로 하는 거예요?
음. 참깨 소스 하나, 다진 땅콩.
한국자? 한국자? 어, 많이 남네.
그리고 나는 튀긴 대두를 넣겠어. 끝!
이게 끝이라고요?
네. 다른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다른 거 안 넣어도 칠리 소스 이런 거 안 넣어도 돼요?
없어도 돼요. 아니, 괜찮아요. 정아 걸 봐보자. 정아 거랑 내 거랑 엄청 비교될 것 같아.
나는 엄청
매운맛. 양파 몇 번 넣는 거야?
양파 좋아하시나 봐요? 어?
필대로.
오늘 말 못해요? 거의 밥인데?
여러 개씩 먹으니까
너 자꾸 나 이상하게
근데 쏘! 쟨 고추를 또 넣어.
다 바꾸지.
야, 보기만 해도 너무 매워.
건희소스가 있었어?
오빠, 이렇게.
내가 만든 이 소스를 한번 맛을 봐봐.
너무 매워 보이는데요?
그냥 뭐 살짝 찍어봐.
어떤 게 인기 많은 거라고?
이게 더 빨간 거 맞아?
이건 소금이야?
아니, 설탕.
이거 빨간 거 가루 뭐예요?
마라.
<laughs> 경계심 장난 아니야.
나 마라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마라는 매운 거야?
그치, 그치.
아, 근데 이거 무슨 건강검진 받을 때처럼 지금 떨리는데?
한 번만 주세요.
약간 라면 스프 맛이 나는데?
음, 어, 그럴 수도 있다.
자극적인 맛.
쌈장에 라면 스프 들어간 맛이야.
그래, 이것도 한번 도전해봐, 영지 씨.
영지, 영지 좋아하잖아.
아, 너무 팬이긴 한데 우선 빨간 고추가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그 빨간 고추 많이 넣더라고.
이거 하얀 건 뭐예요? 아, 마늘.
마늘, 마늘. 괜찮아요. 위험한 게 아니에요. 자극적인 거야, 지금.
섞이지도 않아. 근데 소스가 아니고 그냥 다대기 모음 아니에요?
근데 이걸 넣으면 돼.
아, 셀프예요?
어.
그냥 진짜 샤브샤브 같다.
응. 너무 긴장한 거 아니야?
나 지금 음식점 와서 이렇게 긴장해보기 처음이야.
쇼 구경 온 사람 같아.
이거 진짜 삼계탕 같다.
이제 국자가 이제 한 개씩 해놔, 이제.
이건 괜찮죠?
응, 집에 스프 끓여 먹는 맛인데? 나쁘지 않아요. 그럼 이거는 국물은 왜 있는 거야? 아, 이 국자는?
건더기만.
이렇게 두 개씩, 얘는 구, 구멍이 없어.
아.
아, 소스 찍었어요?
네. 그냥 샤브샤브 같은데요?
아니,
무슨 일이시죠?
지옥맛.
아침 열 시 반에 이럴 일인가?
이러려고 나 부른 거 아니야?
응, 맞아.
비교하려고.
응, 나도 그 소스 먹어볼래요.
이거
음, 탄탄면 같아.
오, 이거를 소개해줘.
음.
손님들에게 맞는 약간 느낌인데?
좋아요, 좋아요.
윤승아가 맞으면, 음, 너무 맛있는데?
그 건강 소스는 어때요? 승아님 표 건강 소스. 아, 맛있어요?
저 스피커를 갖고 오신 거야? 그렇게 대리만족하는 걸로.
아, 원하지 않아요? 근데 저 면이 진짜 맛있어요. 쫄깃쫄깃해요.
저 쇼를 꼭 봐야 되는 거죠.
쪼를 봐야 저 면을 먹을 수 있어요.
얼얼해?
응.
어.
네요. <laughs> 나중에 해드릴게요. 다가오는 생일에.
괜찮아요.
승아 생일 아니요.
좀 비슷하잖아.
뭐 먹었어요?
네, 고맙습니다.
혼자 뭘 도전하신 거예요? 아, 마라?
이 매콤한 건 뭐야? <laughs> 분명 하얀 국물인데
국물 먹으면 안 되고 건더기 먹어요.
건더기, 건더기.
맛있는데 짠 거 먹으면 먹고 나서 입에 얼얼하잖아.
그게 들어가 있어. 마라.
들어갈 것 같아.
살살 얼얼하지 않아?
응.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또 맛있었어.
맛있어.
맛있다.
응.
오. 여기에 무슨 면 있거든요. 그거 넣어 먹으면은 나폴리탄 파스타 맛 나요.
어, 사실 승아로운 아니었으면 난 평생 하이디라오는 몰랐을 것 같아. 음.
괜찮죠?
왜 나폴리탄이라고 하는지 알겠어. 근데 이거 조금만 더 쫄면 맛있겠다. 면에도 약간 간이 돼 있는 것 같아. 나는 이게 제일 맛있다. 왜냐면 이거는 그냥 샤브샤브집에서도 먹을 수 있는 맛이어가지고 삼계탕을 미친 듯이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정한 이거?
이건 거의 안 먹어.
아이스크림도 있어, 여기.
우리 아이스크림
있으면 배경에 훠궈가 있을 것 같은데.
네, 맛있게 잘 먹었고요. 저는 서비스가 너무 좋았어요. 그릇도 깨끗하게 계속 바꿔주시고 해서 너무 좋았고, 토마토.
토마토탕?
아, 토마토탕. 그게 너무 맛있어.
추천?
추천. 소스는 승희 씨가 만든 거. 그거 너무 맛있었어요.
음. 그리고 또요?
비율 좀 옆에 좀 써주세요.
이 위 소스.
소스는 그냥 제가 만든 어, 세상 건강 소스 추천드립니다.
그 건강 소스? 다시 올 의향이 있다, 없다?
그거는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한 번 정도 더 올 의사가 있고요.
생일 파티 해줄게.
<laughs> 제가 좋아하는 설빙 조합이에요. 우유랑 인절미.